하버드내 연구진이 추천하는 잠 잘 자는 수면법 5가지. 첫째, 일정한 수면 시간 유지하기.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은 생체 리듬을 안정시켜 숙면을 돕습니다. 주말에도 일정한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전자기기 사용 줄이기. 잠들기 최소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 TV 등의 전자기기 사용을 피하세요. 이러한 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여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셋째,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 제한하기. 카페인은 각성 효과가 있어 오후 늦게 섭취하면 수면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알코올은 잠들기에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수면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넷째, 편안한 수면 환경 조성하기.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며 시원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침대는 오직 수면과 휴식을 위한 공간으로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섯째, 이완 기법 활용하기. 잠들기 전 따뜻한 목욕, 명상, 심호흡 등의 이완 기법을 통해 몸과 마음을 안정시켜 보세요. 오늘도 꿀잠 주무세요.